여기서 해줘야지.
반갑습니다. 네.
아, 우리 대통령님.
그동안 이렇게
어, 기쁜 날입니다.
수 있겠습니다. 대단히 반갑고 감사합니다.
아무 꺼리낌 없는 합당의 자리가 된 것에 대해서 큰 보람을 느낍니다. 어, 저희들은 어, 이렇게 두 당이 단순적, 단순히 어, 물리적으로 합해한다는 어, 의미 이상의 중요한 상징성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처해져 있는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을 무게 있게 중심을 갖고 헤쳐나가서 위대한 조국을 만들기 위해서는 중도 보수라는 우리 건국 이래의 그 기반이 되어 왔던 이 기보, 기조를 계속 유지하면서 더욱 확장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정신적인 그리고 큰 정치의 틀에서 양당이 힘을 합하고 더 내용을 풍부하게 한다는 진정한 의미가 저희들에게 있을 것입니다. 국민들 앞에서 저희들은 이제 앞으로 닥칠 여러 대한민국의 어려움 그리고 큰 과제들을 이제 한 마음으로 하나로 뭉쳐서 타개해 나가는 데 있어서 저희들의 오늘 합당이 그 역사적인 기점이 되리라고 믿음하지 않고 다시 한번 이러한 노력을 해주신 미래희망연대 우리 노철래 대표님, 또 정영희 최고위원님, 그리고 김세연 사무총장님과 여러 당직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이천십 년도 우리 미래희망연대와 한나라당이 이미 전당대회에서 합당을 결의 선언을 해놓고도 참 일 년 반여의 그 시간을 이렇게 그 참 지연돼 왔습니다. 그래서 당초에 그 육이 지방선거를 두고 합당을 우리가 그 제의를 했을 때는 그 진보 정당들의 그 합종연횡 단일 후보라고 하는 그런 그 큰 대의명분을 걸고 육이 지방선거에 참여를 했기 때문에 우리 보수도 대동단결을 해서 그 육이 지방선거에서 승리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절체절명의 국민의 요구를 받아들여서 우리가 합당을 선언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그 사정이 그 있었기에 참 돌고 돌아서 오늘에 이르렀는데, 막 다소 늦었으나마 앞으로 그 도래하는 사일이 총선과 십이월 대선을 앞두고 보수가 사분 오열이 돼서 흐트러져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국민의 여망과 우리 미래희망연대 한나라당의 당원들의 여망을 받아들여서 오늘 이렇게 합당을 하게 되는 이 시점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물론 어려운 곡절도 많았고 힘도 들었지만 이런 과정들을 다 이겨내고 새로운 그 합당으로 인한 그 용광로에 녹여냄으로써 우리 보수의 단결된 모습은 기필코 이번 그 총선과 대선의 압승으로 이어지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합당에 이르는 이 시점에 즈음해서 우리 그 잠시 떨어져 있었던 그런 그 한나라당과 미래희망연대의 단합된 모습, 또 합치된 힘이 국민을 새로운 그 소위 그 한국의 정치 모델로 발전시키는 이런 계기가 될 거를 진심으로 바람하지 않습니다. 오늘 그 이런 자리를 이렇게 같이 할 수 있게끔 또 그간 그 물심양면으로 협조와 또 그 계기를 만들어 주신 우리 황우여 원내대표님과 권영세 사무총장님, 또 황영철 대변인님, 우리 김영호 제일부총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발전된 모습으로, 단합된 모습으로 일치될 것을 진심으로 바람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